네, 지난 강의에서 우리 했어요. 뭐요? 4M, 4M 했는데 안전의 4M과 생산의 4M을 구분하는 거라든지 이거는 했고, 그 다음에 인간의 실수는 예습인데 바로 뒤에 상세히 설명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아이템이라는 것은요, 기계, 전기, 유체계가 있다 생각하는데 우리 기계는 주로 대개 변형, 마모, 파손, 탈락, 가열 등이고요. 전기는 개방, 단락, 잡음, 드리프트, 입출력 불량, 절연 불량, 유체는 누설, 부식, 폐쇄 등을 이제 구분해 놓은 거고요. 다음 인간의 그 에러 유형은 대표적인 게 mistake, slip, lapse, vibration 등이 있는데요. 요거보다는 뒤에 역시 상세하게 해놨어요. 이제 여기서부터 한글 앞에 먼저 예습을 했습니다. 그러면 사람의 실수를 가지고 뭐야? Human error 그래요. 이렇게 쓰죠. Human error 이렇게 쓰는데 human error의 분류는 크게 6가지 또는 5가지. 대표적인 분류가 심리적 분류예요. 심리적. 이 심리적 학적 분류는 스와인의 분류라고도 해요. 이 심리학적 분류는 약 5가지가 있는데 첫째, 불확정입니다. 하지 못하게 하는. 그 다음에 시간지연, 타임 에러, 순서착오 3가지로 크게 나와요. 심리학적은 첫째, 완전하지 못한 거, 시간이라든지 순서라든지 이렇게 보면 첫째, 생략 에러, 금방 omission error예요. 하기는 했는데 부작용 1개, 2개, 3개, 4개 가져오는 게 2번하고 3번을 빼들어 온 걸 가지고 부작위 에러, omission이에요. 직무 또는 어떤 단계를 수행치 않았습니다. 1, 2, 3, 4를 해야 되는데 1번, 4번만 한다. 이런 거 가지고 부작위 에러, 다른 말로 omission error고 우선 몰라도 괜찮아요. 실행 에러는 봐요. Omission의 CO를 commission error 그래. 이거는 자기 실수예요. 직무의 불확실한 수행. 여기는 직무 또는 어떤 단계를 1개, 2개 하면 단계를 자체를 안 한 거고, 요거는 하긴 했는데 불확실한 수행. 그럼 이거하고 비슷한 설명을 할 수 있지만 어떤 단계를 생략한 걸 omission. 그 다음에 이거는 직무의 불확실, 하긴 했는데 답이 안 맞는 거, 이런 거 가지고 commission error. 선택, 순서, 시간, 정성적 착오를 가지고 우리는 실행 에러. 그 다음 과잉 행동 에러, extraneous error라고 그러죠. 불필요한 가호 뭐 이런 거고, 순서 에러는 건 순서적 가호, 순서에 벗어난 직무 수행. 타임 에러는 지연 오류, 시간을 지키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알아둘 것은 상세한 설명이 안 나와요. 다음 중 스와인의 human error가 아닌 것은, 스와인의 심리학적 분류가 아닌 것은 이렇게 찾을 줄 알면 되고요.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행동 과정을 한 것은 뭐 입력이냐 출력이냐, 그 다음에 정보 처리 실수냐, 피드백 실수, 의사결정 실수, 이거는 별 의미가 없어요. 그 다음에 대내 정보 처리 에러는 판단, 요 말만 대내 정보 처리 에러는 인지착오, 판단착오, 조작착오 등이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거 시험에 나온다 이거예요.
아까 swine 분류도 나오지만 swine 분류가 두 번째고 가장 중요한 게 이 세 가지예요. 요 실수 원인적 수준, 실수 원인의 수준적 분류. 이거는 다시 그냥 실수라는 앞에 빼고 원인의 레벨적 분류 이렇게도 나옵니다. 이거는 반드시 출제된다. 1차 실수 뭐야? Primary error. 지가 실수하니까 주인이 누구야? 나야. 내가 실수해. 뭐라 그랬어? 작업자 자신으로부터 발생한 실수. 작업자 자신을 발생한 실수. 이걸 가지고 primary error. 반드시 출제된다. 둘째, 2차 실수, secondary error예요. 작업 형태나 작업 조건 중에서 문제가 생겨 발생한 실수. 어떤 결함에서 발생돼. 이거는 내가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실수를 가지고 2차 실수라고 그래요. 꼭 기억합니다. 그 다음 command는 지시가오예요. 직무를 하려고 해도 뭐가 정보나 물건, 에너지 등이 없어 발생하는 실수. 그럼 여기서 이야기합니다. 1차 실수는요, primary의 자기 자신의 실수를 말하고 2차 실수는 기계적인 결함이에요, 주로. 작업 형태나 조건 중에 command 실수는 지시가 뭘 하려고 해도 정보도 없고 물건도 없고 사람 뭐 없다. 이건 바로 사람이 제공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1차 실수, 2차 꼭 알아야 돼요. 이거는. 시험에 출제된다는 이야기 했고요. 그 다음에 swine 분류와 구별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작업별 human error. 작업을 하는 가운데 실수하는 건 뭐 조작, 설치, 그 다음에 하나 더 있다는 것이 그 작업 에러에서는 보존, 검사, 제조 이런 것들이 있다 정도만 하고요. 종합적 에러 요인은요, 바로 가장 중요한 건 우리는 이걸 복습을 한번 합니다. 우리는 하인리라든지 버드라든지 아담스라든지 자페타키스 등의 뭐요? 실수는 개인적 특성이라 바로 하인리의 예를 들면 1단계는 뭐예요? 사회적 유전적 요인, 2단계가 개인적 특성이에요. 이런 요인에 의해 가지고 실수를 가장 많이 하고, 두 번째는 작업 자체의 특성과 환경 조건, 작업자의 교육 훈련, 교시 등의 문제라든지 인간관계 체계, 인간공학적, 인간기계 체계를 우리는 뭐 수동체계, 기계화 체계, 자동체계 이렇게 좀 사람과 사람이 진짜 사람 냄새가 나는 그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직장의 성격이라든지 설계상의 결함인데 이거보다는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뭐 원인 레벨적 분류, primary error, secondary error, command error 이걸 꼭 기억한다.